여러분 안녕하세요. 딘킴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여러분 찾아왔죠? 네, 제가 아무래도 명절도 있었고 그 명절 전후로 해서 좀 많이 바빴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현직자다 보니까 업무가 좀 많이 있을 때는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좀 자주 찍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기다려 주셨을 분들도 있을 텐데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일단 요새 제가 좀 글로벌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있었는데, 뭐 독일이랑 또 미국에서 특가도 받고 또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PM이랑 논의하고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조금 시간 내기가 좀 어려웠었어요. 그래서 더 유튜브에 신경을 좀 많이 못 썼었고, 이제 어느 정도 견적 제출을 하고 나니까 이제 한국에서 있는 EPC와의 TV만 좀 남겨져 있다 보니까 아직은 조금 여유가 있어서 다시 또 영상을 킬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간만에 예전에 봤었던 취업은 아니고 면접서를 한번 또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예전에 제가 되게 웃기면서도 어떻게 보면은 참 그래도 나름대로 좋은 경험이었던 경우가 있었는데, 뭐였냐면 캐나다 회사였어요. 캐나다 회사였고, 캐나다에서 좀 어떻게 보면 중소기업에 속하는 회사였고, 글로벌적으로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매출도 그렇게 크지 않은 회사였어요. 교육용 실험 장비를 판매하는 회사였는데, 그 회사가 아무래도 보통 그런 글로벌 기업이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한국에서 있는 중소기업이 해외에 그냥 지사를 세우기는 어렵고 해외 대리점을 많이 맺어서 대리점 판매를, 유통 판매를 하는 업체들이 많거든요. 그 회사도 똑같았어요. 그래서 캐나다에 본사를 두고 전 세계 몇 군데의 나라의 핵심 나라에 좀 유통업체 총판이나 아니면 대리점을 좀 세워놓고 그 대리점을 통해서 판매를 하는 sales 전략을 갖고 있는 회사였죠. 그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이랑 일본이 메인이고, 그 다음에 뉴질랜드, 오스트레일리아 쪽도 지금 대리점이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그 4개국을 총괄할 수 있는, 그러니까 대리점을 총괄해서 관리할 수 있는 regional channel sales manager를 뽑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는 좀 기회도 좋고 4개국을 어쨌든 대리점이지만 4개국을 관리한다는 것 자체가 제 커리어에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을 했었습니다. 면접을 보게 됐죠. 그래서 웃긴 게 이제 캐나다 담당자가, APAC 팀 담당자가 한국을 오는 시점에 맞춰서 면접을 봤었고, 면접은 어떻게 보면은 좀 늘상 제가 항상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영업사원들은 항상 만나면 그 고객들을 만나는 매 순간순간이 면접이라고 했잖아요. 그때도 역시 면접 준비를 별도로 하진 않았어요. 그냥 평상시대로 갔었고, 또 워낙 또 해외 지사나 아니면 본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을 했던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냥 그런 애들 만난다라는 생각으로 갔었죠. 그래서 실제로 그들이 물어봤던 건 그거였어요. 대리점을 관리를 해봤냐, 아니면 대리점 관리하는데 어려움은 없었냐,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했냐. 뻔하죠. 다 대답하실 수 있겠죠. 단지 영어로. 그리고 만약에 대리점을 추가로 발굴해야 되고 새로 세팅을 해야 된다면 어떻게 할 거냐, 뭐 이런 것들 물어봤었고, 그 다음에 제가 전공이 아무래도 영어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물어봤어요. 여러분, 한국은 사실 외국계 기업에서 전공자가 아니면 비전공자여도 영업이 됐던 technical sales가 됐던 그냥 sales가 됐던 많이 채용을 할 수 있는데, 외국에 있는 회사에서는 보통 전공을 기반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그 전공이 뭐 mechanical, electronical 뭐 이런 것들이 아니면 전기, 전자 제어 이쪽 제가 하고 있는 산업 자동화 쪽은 거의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의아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GE나 지멘스 면접 갔을 때도 전공이 이거, 그러니까 전공이 영문과인데 어떻게 이거를 할 수 있느냐라는 식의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는데, 동일하게 이번에도 똑같이 그렇게 질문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 약점이 그거다. 근데 제 장점은 이거를 극복할 수 있는 노력과 자신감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고, 굉장히 만족해하는 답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해외 출장 가능한지 너무 좋았죠. 저는 4개국을 자주 갈 수 있다는 것만으로 너무 좋았었어요. 거의 면접은 대부분 제너럴한 질문들이 좀 많이 나왔었고, 거기에 대한 답변도 사실 많이 생각을 안 했었지만 그때그때 생각나는 대로 평상시에 생각해놨던 것들 위주로 해서 답변을 좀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 회사를 가지 않았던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였냐면, 아무래도 캐나다에 있는 소기업이다 보니까 한국에 지사가 없잖아요. 그러면 한국 사람을 채용을 하고 싶고 한국에 있는 사람을 채용을 해서 여기서 관리를 하고 싶은데 지사가 없잖아요. 그럼 얘를 채용하려면은 어떻게 법적인 뭔가 노동법이든 뭐든 이렇게 4대 보험도 되고 이런 걸 해줄 수 있는 게 필요한데 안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리점에서 계약만, 법적인 계약만 대리점에서 대리점 소속으로 계약을 하고, 실제 소속은 그 캐나다 회사 소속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몸은 어떻게 보면 실제로 <laughs> 이게 몸은 A에 묶여 있고 내 영혼은 B에 가서 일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체계 자체도 너무 웃겼고 약간 그런 부분에 대한 아무래도 소기업이다 보니까 그런 프로세스가 전혀 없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결국은 뭐 연봉이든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어쨌든 좀 많이 올려줬었고 인센티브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높은 편이었거든요. 거의 최소 20%에서 max 40%까지 줄 수 있는 회사여서 그 정도면 굉장히 괜찮은 거거든요. 그리고 다른 베네핏도 괜찮았었는데 그 부분이 좀 걸렸어요. 어쨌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있어서 그래서 가진 않았는데 여러분도 좀 그런 부분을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내가 이 본사 소속이 아니라 다음에 행여나 만약에 내가 다음에 또 이직을 하게 된다면 이 캐나다 회사의 소속이 아니라 정말 어쨌든 나는 계약서상으로는 이 회사 소속이잖아요. 가서 백날 얘기해봤자 안 되는 거예요. 결국은 난 이 회사 소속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쉬워서 저는 가지 않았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부분을 조금은 고려하셔서 지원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외국계 기업인데 한국 지사에서는 굉장히 작을 수 있는데 외국, 그러니까 본사나 이런 부분은 굉장히 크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프로세스가 갇혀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본사 자체도 굉장히 작은 기업이다 라고 하면은 솔직히 조금 망설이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고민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면접썰은 딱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거였어요. 그러니까 회사에 대한 정보를 미리 사전에 좀 파악하고 내 기준에 맞는지 안 맞는지 여부를 좀 판단한 다음에 입사 여부를 결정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조만간 빨리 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아! 야, 너도 할 수 있어. 외국계 취업. 딘킴이랑 하자.